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2장 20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내가 평안할 때에 네가 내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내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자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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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아멘. 어떤 나라이든 나라를 걱정할 때마다 하는 이야기가 바로 지도자들과 리더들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또 대통령과 위정자들에 대한 이야기, 또 야당과 여당에 대한 이야기, 참 나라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의 주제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이야기가 될 정도로 어떤 국가나 공동체 안에서 리더의 역할, 이 지도자의 역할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예레미야 오늘 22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21장부터 25장까지 이 5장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외치게 하신 내용의 핵심을 보니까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심판을 받게 된 것은 결국 지도자들의 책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 당시에 부패한 왕들과 그리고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죄를 집중적으로 지적하고 있는 내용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22장의 본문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장은 21장과 25장 사이에 있기 때문에 지도자들의 죄악상을 드러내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예레미야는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에 눈으로 보았던 왕들을 언급하면서 자신이 살아있을 때 통치했던 이 왕들을 쭉 나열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적어도 남유다의 왕이라고 한다면 다윗의 후손으로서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거의 대부분의 왕들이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하는 그 정체성과 사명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죄된 본성을 따라가다가 결국 삶이 부패해버리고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심판의 대상이 되어버린 그런 현실을 안타까워하면서 탄식하고 있는 그 선지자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 보니까 예레미야는 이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의 아들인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왕이 왕으로 통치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는 아버지하고는 너무 다르게 계속해서 탐욕스럽고 포악하게 나라를 다스리다가 아주 비참하게 죽을 것이다 라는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 선지자는 여호야김의 아들인 고니야라고 하는데 이 사람의 다른 이름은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유다 왕국의 왕 중에서는 더 이상 다윗의 후손으로서의 역할을, 이 왕으로서의 자리를 지킬 사람이 없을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예루살렘 도시를 향해서 너라고 부릅니다. 의인법이죠. 이 예루살렘의 도시를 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지금 세 군데의 장소에 올라가서 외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친다는 단어의 뜻을 보니까 통곡한다는 단어의 뜻으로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올라가서 통곡해야 될 이 세 군데의 장소를 보니까 레바논, 바산, 아바림입니다. 이 지역은 이스라엘 곳곳에 있는 이 사방에 있는 높은 산들인데, 이 지역은 어떤 곳인가 하면 이 이스라엘의 동맹 국가들이 위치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평상시에 이 동맹국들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요청해 왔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그곳에서 올라가서 외쳐봤자 도와줄 나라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남유다는 물론이고 이 동맹국들까지도 완전히 멸망할 거라는 이야기죠. 이런 상태가 될 때까지 사실 하나님은 그냥 있으셨던 것이 아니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21절에 보니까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너의 습관이라. 예루살렘의 재난이 닥치기 훨씬 이전부터 남유다가 굉장히 번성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백성이 의지적으로 그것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항상 나라가 국가가 번영하고 풍성하면 희한하게 하나님을 백성들이 떠납니다. 이것은 비단 성경의 역사뿐만이 아니라 인류의 역사 가운데 동일하게 존재하는 삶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시도, 이 유다 백성들 역시도 하나님을 거부했고, 그리고 이런 완악함이 이 본문을 보세요. 어렸을 때부터 습관적으로 몸에 배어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어렸을 때부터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정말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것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것이 습관이 되어 결국 한 나라가, 나라 전체가 심판의 길로, 멸망의 길로 가고 있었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렇게 재난이 닥치기 훨씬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거부했던 백성들이 맞이할 결과는 22절에 보니까 너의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내가 반드시 너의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바람을 보내서, 심판을 보내서 유다의 목자들, 당연히 왕과 지도자들이겠죠. 리더들이겠죠. 그들을 삼켜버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너를 사랑하는 자들이 사로잡혀간다. 여기서 사랑하는 자들은 동맹 국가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과 밀접하게 지냈던 그 모든 사람들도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본문은 예루살렘 지도자들을 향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23절에 보니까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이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지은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 왕궁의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겪게 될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처럼 극심한 고통이다.
인간이 평상시에 겪을 수 있는 아주 극심한 고통이 바로 이 해산의 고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고통처럼 극심한 고통이 갑자기 닥치게 될 것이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선지자가 보다 구체적으로 지도자들 중에서도 다윗의 후손을 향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당시의 왕은 고니야라고 불리우던 이 여호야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역대기에 보니까 고작 100일 동안 겨우 왕위에 앉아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 여호야긴이 제 아무리 오른손에 낀, 하나님의 오른손에 낀 인장반지, 우리가 쉽게 말해서 옥새라고도 이야기하죠. 그런 하나님의 강력한 권위를 상징하는 다윗의 후손이라 할지라도, 이 왕이 그런 왕이라 할지라도 결국 내가 빼내서 버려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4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25절에 보니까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하나님께서 지금 선지자를 통해서 맹세라는 표현을 써가시면서 확고한 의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다윗의 왕조에 크게 실망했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지난 시간에 잠깐 드린 말씀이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골라서 찾아서 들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역사를 보면 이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여호야긴 왕뿐만이 아니라 그 앞서 있었던 왕들, 그리고 마지막에 나라가 멸망하기 직전까지의 왕도 이 거짓 선지자들을 찾아서 불러서 이들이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사람들을 모아서 예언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이 상황이 악화되었던 그 상황 속에서도 결국 여호야긴뿐만이 아니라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모든 포로들까지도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완전히 대비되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맹세한다. 내가 맹세한다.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26절과 27절입니다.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결국 이 예언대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이고 70년이 지나야 돌아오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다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28절에서 선지자는 또 말합니다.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천하고 깨진 그릇도 또 아무도 좋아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그릇도 다 사용하고 싶지 않은 그릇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맞이하게 될 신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제 아무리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맞이하게 될 상황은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28절 후반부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이 안타까워하는 선지자의 모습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 확고한 의지를 당시의 거짓 선지자들의 외침과 구분해서 29절에서도 세 번이나 땅을 외치고 있습니다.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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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기서의 땅은 이 백성들이 살던 이스라엘 땅도 이야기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나중에 포로로 잡혀가게 될 바벨론 땅을 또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나중에 끌려가서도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 모든 말씀이 BC 597년에 성취되게 됩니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실수가 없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의 맥락을 보면 예수님이 결국 다시 오실 때까지 일어날 것을 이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프로세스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시간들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맞이하게 될 종말에 대해서 우리는 늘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종말을 두 가지로 말씀하셨잖아요. 우주적인 종말, 이 세상이 완전히 끝나는 종말, 그리고 그 종말이 오기 전에 내가 먼저 맞이하게 될 개인적 종말. 우리에게 종말은 피할 수 없습니다. 종말을 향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이 여호야긴은 7명의 자녀를 두었다는 것을 이 역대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자녀들 가운데 누구도 나중에 왕위에 오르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30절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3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이 훗날 여호야긴, 이 왕의, 오늘 언급된 이 왕의 손주가 되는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유다 민족을 이끌고 귀환하게 됩니다. 그는 왕은 아니었지만 결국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게 되죠. 그렇긴 하지만 결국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유다의 후손인 인간 왕의 계보가 끊어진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보게 됩니다. 결국 이 여호야긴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고 그의 자리에는 그의 삼촌인 시드기야가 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때 시드기야의 나이가 21살입니다. 여호야긴, 오늘 언급된 여호야긴과는 불과 3살 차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살펴보면서 묵상해 봅니다. 비단 지도자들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 속에 발을 딛고 사는 사람으로서 내가 아무리 세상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오늘 본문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아무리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깨진 그릇이 아닌가? 하나님이 정말 사용하고 싶지 않은 그릇은 아닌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즐겨 사용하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저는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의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구나. 우리가 두고 온 대한민국에 있는 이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구나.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 나는 기도하고 있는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틈틈이 생각나는 대로요, 무시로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